보양하는 방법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밑으로 물이 흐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청소 잘하는 아빠들의 유진호 실장입니다. 오늘은 캥거루 가대에 보양하는 방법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 잘하는 아빠들에게 맡기세요. 우호아.
자, 먼저 준비물은요, 캥거루 보양 가대가 필요하고요. 다음으로는 자, 물이 빠지지 않게 보양 수건, 자, 그리고 물기 제거를 위한 타올, 보양을 위해서 카바링을 씁니다. 저희들은 일반 카바링이 아니라 2.5cm짜리 한일 카바링 동절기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온누리 가대에서 새로 나온 3cm짜리 카바링 보양 테이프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온누리에서 나온 요 3cm 카바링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받을 수 있는 버켓, 그리고 수건 큰 게 한 장 있으면 좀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캥거루 보양하는 방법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밑으로 물이 흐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수건을 밑에다가 먼저 넣을 텐데요. 자, 넣으실 때는 자, 넓게 펴주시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을 배관 구멍 있는 쪽으로 넣으시고 어깨를 받쳐주시고 살짝 들면 들리거든요. 그때 수건을 조금 밀어 넣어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보양을 할 건데요. 여기 오염 물질이 좀 많으면 테이프가 안 붙기 때문에 일단 수건으로 조금 닦아 주시고요. 뒤에 것까지 다 닦아 주시고, 그리고 보양 테이프를 자, 처음부터 붙이도록 하는데 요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조금 타주시고요. 자, 일단 여기는 요렇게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관이 지나가는 이쪽, 자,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가주실 거고요. 바로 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뒤쪽은 벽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가주셔야 돼요. 한쪽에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탈 수 있도록 이렇게 타주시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가서 자, 이제 한 바퀴. 자, 지금부터는 그냥 옆에 그냥 붙여주신다는 생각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반에서 두 바퀴 정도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 물 지나가는 배관 구멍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이렇게 막아주시는 것도 좋고요. 최대한 물이 밑으로 흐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 그리고 배관 사이에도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비닐을 잘라서 둘둘 마시고 사이에다가 넣어 주시는 거예요. 최대한 물이 밑으로 안 흐르게. 이렇게 해서 보양 끝났고요. 여기에서 일단 물을 쏘고 나면 옆으로 물이 흐를 수도 있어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수건을 옆에다가 걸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당겨 주시고요. 자, 그리고 캥거루 가대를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 주셔서 이렇게 올려 주시면 돼. 자, 위쪽에 보면 이렇게 알루미늄 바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있는 사이에다가 튀어나와 있는 곳을 끼워 주시면 됩니다. 눌러서 이렇게 끼워 주시면 자, 움직이지도 않고 안전하게 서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가셔서 자, 자크를 이용해서 이렇게 걸어 주시고 체결해 주시고 고무를 먼저 올려 주시고요. 올려 주시고 그 다음에 비닐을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잠궈 주시고요. 자, 그리고 앞에 버켓을 담아 주시면 됩니다. 자, 캥거루 보양 같은 경우 물구멍이 앞으로 나 있기 때문에 뒤쪽이 쳐져 버리면 물이 앞으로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뒤쪽을 조금 더 높이 올려 주신다는 거, 이렇게 올려서 물이 앞쪽으로 흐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캥거루 보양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청소 잘하는 아빠들에게 맡기세요. 우호아.
이상 청소 잘하는 아빠들의 유진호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창업 꿈꾸는 이들에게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주죠. 실력 좋은 전문 강사진, 합리적인 가격 맘에 들어요. 느끼지 마라 늦었다는 생각, 지금 바로 시작해요. 홈케어의 모든 비밀 여기서 배워요.